한 시 이십이 분, 예, 계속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예. 예, 여기가 이제 장봉 삼 리. 여기 뭐 외로 저쪽에 바다가 보이는가 하면 논도 나타나고, 예, 여기 뭐 마을이 보여서, 예, 여기 또 이렇게 지은 또 황토인지 좋은 집도 있는가 하면, 예, 마을 풍경이 한번 이렇게 찍어봅니다. 간단하게. 예, 여기가 지금 가망머리 전망대라고 표지판을 계속 보고 지금 오고 있기 때문에 길은 분명하고요. 예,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능선을 타고 또 올라가나? 아이고. 예, 여기는 이제 뭐 어촌이 아니고 뭐 완전히 바다가 보인다는 것 뿐이지, 예, 어촌 마을이 아니다. 아닙니다, 이게. 예, 그러니까 바다에 이렇게 가까운 마을도 농사를 지을 수 있으면 농사를 짓는다. 그것은 다시 말해서, 예, 어떤 그 들어가는 에너지 단위당, 아, 대개는 이제, 예, 특히 옛날에는 말이죠. 예, 어업보다는 농업이 훨씬 더 생산성이 높았다는 걸 의미하는 것인가, 것이다. 이런 생각을, 에, 해봅니다. 예, 아, 예, 건어장 해변이 이제 이쪽이 이제 건어장 해변이로구나. 예, 이렇게 이제 막 가서 저 끝까지 가망머리 전망대에 가서 저 바닷가를 따라서, 예, 건어장 해변이 여기서 일, 일 킬로미터. 예. 예, 여기는 뭐, 근데 대충 대체로 보면 다들, 아, 저기 버스 가네, 버스. 예, 버스. 예, 마을 버스. 저걸 타면 이제 그 선착장까지 갈 수 있는 거죠. 예. 예, 일단 건어장 해변까지 가서, 에, 이제 계속 더 진행하기가 좀 곤란하다고 하면 이제 기다렸다 저 버스를 타야죠. 예. 가망머리 전망대 백 미터 저기 좀 이따 가네요. 예, 아까 얘기를 잠깐 돌아가서, 에, 마을들이, 아이고 멋있다. 네. 마을들이 그 다들 깨끗합니다. 집이 깨끗하고 최근에들 다들 뭐 다시 지은 것 같고요. 음, 대체로 그 소득 수준이 뭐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다양한 방법으로 소득을 창출하고 있는 것인가. 예. 등산로 입구, 가망머리 전망대. 예. 이런 것들 보면은 일반 농가가 아니거든요. 예, 상당히 잘 지은 집이죠. 예. 가망머리 전망대가 여기서 사 점 일 킬로미터래. <laughs> 등산로 입구 육십 미터. 여기서 사 점 일 킬로미터라는 것은 아마 이제 이 그 찻길로 가서 사 점 일 킬로미터라는 얘기일 텐데, 예, 어쨌든 한참을 더 가야 되네. 근데 저는 지금 또 등산로를 가야 되니까, 음. 바다가 보인다는 것 뿐이지 여기는 그냥 어촌이 아니라 농촌입니다, 농촌. 예. 요거는 이제 아마 돈이 좀 있는 분이 이제 좀 근사하게 편안한 집을 지어서 지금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 예, 저 건너편이 아마 강화도, 예, 강화도일 것이고요. 예.
봉화대가 일 점 삼 킬로미터, 가막머리 전망대가 삼 점 삼 킬로미터. 어, 길보다는 한 영 점 팔 킬로미터가 단축되는군요. 예, 거리상으로는요. 봉화대가 일 점 삼육 킬로미터. 예, 대빈창 선착장이 칠백 미터. 예, 여기가 이제, 예, 예, 그래서, 예, 그렇지. 음. 예. 약간 뭐, 한번 가봐야죠. 뭐 이제 여기까지 와서 뭐 돌아갈 수도 없는 거고. 예, 상당히 또 가파르게 시작되는군요. 아이고, 예, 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예, 버스는 이쪽으로 안 오고 저쪽으로만 오는가 보다. 예.